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한국 대기업의 미국 주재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한국 대기업의 미국 주재원은 제가 너무 많이 만나요. 이 업계에 있다 보면. 근데 음, 하나같이 다 어, 자기의 회사를 배신 때릴 생각만 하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어, 있는데 그걸 좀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한국 회사 대기업을 저도 다녔습니다. 어, 박사 마치고 한국 회사에 입사했던 이유는, 한국에 귀국했던 이유는 사실 미국에서 박사를 마치고 어, 모든 사람들의 꿈은 뭐냐면 미국의 대기업에 떡하니 취업하거나 미국의 그런 대학교의 교수로 떡하니 취업하는 게 다들 바람인데, 솔직히 한국에 왜 돌아가냐면 어, 미국에 취업할 능력이 안 돼서 돌아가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이제 대기업 생활을 했었는데 이제 그때 알게 된 사람들이 좀 있어요. 뭐 입사 동기에서부터 뭐 같이 근무했던 사람들. 근데 어, 저도 미국에 다시 나왔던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한국 대기업의 그 매니지먼트가 어, 사람을 창조적으로 어떤 과학자로서 과학을 정말 탐구하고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걱정 근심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계속 쪼입니다. 계속 쪼아요. 그래서 어, 한 육 개월 정도 정말 박사가 매달려서 연-, 진지하게 연구해야 되는 프로젝트가 있다면 처음에 육 개월을 할당해놓고 한 프로-, 프로젝트 시작하고 나서 한, 한 몇 주 지나면은, 한 이, 삼 주 지나면은 이 윗분들이 와가지고 그거 삼 개월 안에 못하겠니? 왜 육 개월이나 걸리니? 하면서 이제 납기를 깎아요. 그러면 못하겠다고 막 하면은 이제 막 스트레스를 줍니다. 왜 육 개월만, 육 개월이 걸리냐? 왜 삼 개월 만에 못하냐? 해서 그렇게 줄여놔요. 삼 개월로 줄여놓으면은 또 그 밑에 또 상사가 와가지고 어, 또 딜을 합니다. 이거 왜 삼 개월이나 걸리냐? 이거 한 달 반 만에 왜 못하냐? 요렇게, 어, 계속 쪼아요. 그래서 또 한 달 반으로 깎아 놓으면은 그 밑에 또 상사가 와가지고 요거 왜 한 달 반이나 걸리냐 해가지고 정말로 제가 육 개월이나 걸려서 연구해야 될 프로젝트를 이 주 만에 끝내도록 지시를 받은 적이 있어요. 굉장히 심각하죠. 그게 왜 그러냐면 윗분들이 기술에 대한 이해가 없은 채 오로지 그 돈만 생각하니까 그런 거예요. 빨리 빨리 팔아먹어가지고 돈 벌자 이거기 때문에 사실 과학자가, 엔지니어가 진지한 과학기술을 연구하고 그럴 환경이 안 돼 있는 게 한국이기 때문에 똑똑한 사람들은 다 미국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알고 있는 정말 에이스, 과학계의 에이스들은 모조리 미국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A급은 이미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미국에 와 있습니다. 그럴 능력이 되는 사람들은 음, 다 미국에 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번엔 B급 인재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브레인 중에 이제 A급은 다 이미 미국에 나와 있고 B급 인재들이 가는 곳이 이제 한국 대기업이에요. 한국 대기업, 한국 최고의 대기업 어딘지 아시죠? 제가 회사 이름을 어, 말하지 않는 거는 음, 그 회사가 한국 최고의 대기업이고 한국에서 제일 돈 많이 준다고 한국에서 제일 좋은 학교 나온 애들이 간다고 알려져 있는 거기입니다. 그래서 어, 그곳에서 이제 어, B급 엔지들이, B급 엔지니어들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도 그 안에서 이제 미국 주재원을 가려고 매우 용을 씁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똑똑한 사람들 또 미국에 이제 주재원 같은 기회들을 어, 보내줍니다. 근데 대부분 주재원 와가지고 어, 미국 회사로 갈아탑니다. 왜 그럴까요? 한국에 살 때는 본인이 음, 본인의 능력을 가지고 어, 미국에 훨씬 더 좋은 회사에서 더 편하게 더 어, 많은 돈을 받으면서 진지한 연구를 할 수 있다는 걸 알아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미국 유학파들은 애시당초 처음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미국에 가지만, 미국에 취업하지만 이제 어, 한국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부모님이 아프시거나 집이 너무 가난해서 유학 같은 거는 꿈도 못 꿔볼 사람들, 뭐 하지만 머리는 좋은 사람들이 이제 한국 대기업에 가겠죠. 그렇게 있다가 이제 미국 주재원이라는 세계를 알게 되고 미국에 잠깐이라도 이제 오게 되면은 이제부터 알게 되는 거야. 한국에서 엔지니어들이 이렇게 푸대접 받고 있고 이렇게 돈도 못 받으면서 일만 열심히 하고 있구나. 내 똑같은 능력으로 미국에 취업한다면 이렇게 많은 어, 기회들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돼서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미국 회사로 이제 능력 되는 사람들은 이제 이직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얘기해 드릴게요. 한국 대기업이 이제 미국으로 주재원 보낼 때 이사 비용이랑 뭐 그런 거를 다 대주거든요. 그런 거를 다 뱉어내야 돼요. 뱉어내고 그렇게 어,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국 대기업의 미국 주재원의 배신 때린 유형의 가장 이제 첫 번째 유형은 이제 현지 오피스에다가 한국 대기업의 무슨 무슨 아메리카 지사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주재원을 파견하고 이제 현지 미국 회사들의 고객, 고객 대응해주는 뭐 그런 업무를 하게 되거든요. 그거 하다가 고객사에 있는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 지역, 어, 회사들의 인터뷰를 보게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영주권이나 이런, 어, 취업 비자를, 어, 서포트 받게 되면은 이제 갈아타게 되는 거죠. 갈아타게 되면은 본래 회사에다 사직서를 내게 되면은 이제, 어, 그동안 미국에 주재하면서 들어간 주재 비용과 이사 비용 같은 거를 전부 물어내야 됩니다. 뭐 당연히 물어내야겠죠. 근데 그렇게 많이들 하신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유형이고, 두 번째 유형은 한국 본사에서 이제 좀, 어, 회사 관련된 기술들을 미국에서 익히라고 이제 미국에 연수를 보내줘요. 뭐 보통 석사 과정을 많이 보내줍니다. 미국의, 어, 명문대학교 석사 과정에, 어, 학교에서, 어, 이제 admission을, 어, 받으라고 이제 한국 대기업이 권장을 해주고, admission 받게 되면은 이제 그 학비를 회사에서 대주는 케이스 있어요. 근데 요거는, 어, 그렇게 와서 미국에서 이제 공부를 마치고, 공부를 마치자마자 이제, 이제 한국에서 인재를 회수를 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본사로 다시 복귀하라고 합니다. 이 복귀하라고 하는 이 타이밍에 대부분의 주 이제 연수하는 분들이 이제 병가라든가 뭐 출산휴가 같은 요런 휴가를 좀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지금 바로 귀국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제, 어, 이런 휴가를 내요. 근데 휴가 내면은 본사에서 눈치 깝니다. 아, 저 사람 지금 갈아타려고 그러는구나. 눈치를 까지만 그걸 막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출산휴가나 병가는, 어, 회사의, 어, 사측으로 이제, 음, 어, 보장을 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석사 마친 다음에 이제, 어, 병가라든가 육아휴직 같은 걸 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월급이 끊기겠죠. 그때부터 자기 세이빙 한 걸로, 어, 미국에서 조금 버티면서 계속 미국 직장 알아보는 거예요. 미국 직장이 되면은 이제 미국으로 갈아타는 거고, 미국 직장이 안 되면 이제, 어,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아, 진짜 아팠습니다. 뭐 진짜 육아 휴직하느라고, 어, 가정을 돌봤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다시 귀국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어, 한국 대기업의 미국 주재원들의 세계인데, 근데 왜 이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냐면, 이제 한국 대기업은 정말로 인재 수출 사관 학교예요. 똑똑한 애들 뽑아가지고 다 자기네들이 트레이닝 시켜놓고 결국엔 다 미국으로 떠나보냅니다. 똑똑한 사람들. 왜 그럴까요?
똑똑한 사람들을 어, 받아줄 인프라가 미국 대비 매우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국의 그 국력만큼 미국과, 미국과의 국력 차이만큼 그 엔지니어나 과학자의 대우가 다른 겁니다. 그래서 능력 되는 사람들은 다 미국으로 어, 떠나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 한국 대기업은 인재 수출 사관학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을 한국 땅에 사실 머물게 할 수 있는 과학기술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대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현실이 못 된다는 거예요. 제 상황만 봐도 제가 한국 회사에 다니다가 미국 회사로 이직하는 순간 제 연봉은 바로 그 순간 일 점 오 배가 뛰었고 하는 일은 삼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어, 첨단 과학기술에 포커스할 수 있는 연구 환경이 주어지고, 그러니까 봐봐요. 연봉이 일 점 오 배면서 하는 일은 삼분의 일이니까 제가 실질적으로 느끼는 그런, 어, 뭐랄까, 어, 한국 대비 미국의 직장의 가성비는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좀 경력 조금만 쌓으면 이제 연봉 뭐 이억 원, 삼억 원 넘는 거는 순식간이기 때문에 음, 한국 대비 정말 비교가 안 되는 과학기술자들에 대한 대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지금 이 순간도 미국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오늘은 한국 대기업의 미국 주재원의 어, 세계, 그들의 배신 때리는 어, 상황들을 얘기를 해봤고, 근데 이거를 꼭 나쁘게 볼 수만은 없어요. 왜냐면 한국이 이 과학기술에 대한 인재 대우가 부족하기 때문에 사실 배신 때리는 게 당연한 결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인간은 어, 자신이 더 행복하게 살고 싶어하는 그런, 그런 욕구가 있습니다. 그거를 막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능력 되는 사람은 그 더 좋은 세계가 있다는 걸 알게 되면 넘어가는 게 당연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국이 계속 인재를 미국으로 수출하고 있다는 거죠. 요거를 좀 막으려면은 사실 아주 간단해요. 지금의 연봉보다 좀 더 좋은 연봉을 국내 엔지니어들에게, 능력 되는 사람들에게 줘야 하고, 일 좀 더 적게 하면서 진지한 연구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미국 대비 그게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지금 이 순간에도 미국으로 계속 인재가 떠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